아, 뭐 소리 좀 더 지르셔도 되는데. 네. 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감사합니다. 두 분 더 들어오실 건데 더 지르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준비되셨어요? 네, 식사하셨고요? 네. 그럼 우리 밖에서 라방한다고 저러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이제 보실 텐데 혹시 영화 재밌다는 소문 듣고 오셨는지 아니면은 정우성, 이정재가 <laughs> 나온다고 하니까 재미없어도 보러 오겠다 라고 해서 오신 건지 어떤 건가요? <laughs> 둘 다인 것 같은데. <laughs> 지금 관객분들 덕분에 좋은 입소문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서 저희가 지금 무대 인사 돌고 있는 와중에 큰 힘이 되고 또 도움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입소문이 지금 가장 중요한 때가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그 전에 무엇보다도 영화를 재밌게 보시는 것이 저희의 바람 중에 큰 하나입니다. 부디 영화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궁금증이 있다든가 미흡한 점이 있다든가 그러시면은 요즘 벌써 그 유튜브에 벌써 그 헌트를 해석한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조하시면은 훨씬 더 해석이 더 잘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막 늦게 들어오셨는데 괜찮아요? 지금 막 시작했어요. 놓친 거는 만식 씨와 감독님의 <laughs> 인사말 대부분. 저의 인사말을 이제 들으세요. 네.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의 귀한 시간 이렇게 저희 헌트를 위해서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영화 보신 분들의 반응이 너무 뜨겁고 좋은 반응이 올라와서 저희가 지금 오늘이 3일차 이렇게 무대 인사를 돌고 있는데요. 영화의 완성은 관객이 지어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호응으로 헌트라는 영화의 완성이 아주 멋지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빗길, 올여름 유난히 비도 많이 오고 그러는데 비 피해도 있고 그러는데 빗길 늘 조심하시고요. 또 더위 조심하시고 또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빗길 조심하시라고 우산을 준비했습니다. 감독님하고 예, 우성이 형도 그 선물을 다 준비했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핸드폰을 가지고 나오시면은 저희가 동영상을 찍어드려요. 기가 막히죠? 저는 열심히 고개를 이렇게 쭉 내밀고 지금 찍고 계시는 저기 JR 1번 같으신데, 네, 되게 뭐 이만큼 빼갖고 이렇게 얼른 내려오세요. 어떡하긴요. 그 와서 빨리 찍어야죠. 이게 울 일이 아닌데 왜. 동영상 돌려줘. 괜찮아요. 자, 요거 받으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우지! 우지! 고마워요! 우지! 고마워요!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제가 준비한 선물은
안녕히 가세요.
영화를 보시면 아실 텐데 마지막에 여권 장면이 있는데 그 여권을 수첩으로 만들었고 배우분들 사인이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아, 저는 어떻게 뽑아야 되나? 아, 저 앞쪽에 팻말에 평호야 정도껏 해라. 예, 이분 드리겠습니다. 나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해요?
들고 계셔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어나시면 안 돼요. 일어나시면 안 돼요. 편지 받으러 왔는데 꽃도 있네. 반갑습니다. 저쪽 쪽에 계신 분들 멀리만 보는 것 같아서 잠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드릴 선물은 이 목에 두른 목걸이와 영화 보시면 이제 영화에 나올, 네, 군번줄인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알았어요. 이쪽에 잠깐 갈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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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내 별자리 옆 정우성 별자리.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알았어요. 이번 군번줄은 이 친구들 줘야 될 것 같아. 아까부터 너무, 네네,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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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손수건 먼저 받으시고. 이름이 어떻게 돼요? 임세은, 자기 친구 이름. 서연. 세은, 서연.
세은서요.
둘이 10년지기? 아이고, 우리 27년지기. 서연,
세은.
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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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연! 서연! 세은, 서연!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다음 주까지 예, 무대 행사를 계속 이어갈 거고요. 저희는 추석까지 헌트를 극장에 걸어놓겠습니다. 생각나실 때,
잠깐만, 잠깐만. 무대에서 다 끝났는데 이제 들어왔어. 어떡해. 반가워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아, 그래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laughs> 예. 다시 한번 뵐 때까지 그런 염원을 담아서 기다려보겠습니다. 또 뵙기를 바래요. 자, 인사드리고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